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내가 음란물을 올렸다고? 아니 갑자기 인스타 계정이 비활성화됐는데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래. 대체 왜 이러는 걸까? 우리에게 들어온 제보에 의하면 일단 피해자들은 인스타그램에 로그인하면 뜬금없이 아동 대상 성적 착취나 나체 이미지를 유포했다며 커뮤니티 규정 위반으로 계정이 비활성화됐다는 알림창이 떴대. 그냥 고양이 사진이나 자동차 사진, 평범하게 여행 간 사진만 올렸는데 성범죄자라니 억울하잖아. 그래서 재고 요청을 해야 한다는 알림문 아래에 있는 재고 요청 버튼을 누르면 갑자기 또 아예 영구적으로 비활성화를 시켜버린다는 거야. 더 문제는 피해자 계정들은 전부 아무 기준도 없이 무차별적으로 계정이 정지당했다는 거지. 게다가 학교 소식을 전해주는 대학교 학생회 계정이나 SNS로 영업하면서 고객이랑 소통하는 사람들은 유일한 연결 수단이 다 차단되어 버렸으니 큰일이잖아. 정신적 피해도 무시할 수 없는데 인스타그램은 연락처가 없어도 DM으로 소통할 수가 있으니까 외국인 친구들이랑 연락하는 소통구이기도 했는데 한순간에 서로에 대한 모든 정보들이 사라져버린 거지. 심지어 페이스북이랑 연동한 계정은 페이스북마저도 차단되어 버려. 다들 AI 시스템이 고장나서 아무거나 잘못 검열하는 거 아니냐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한국 피해자 오픈 채팅방에만 3,000명이 꽉 차는 상황이래. 그리고 소통 수단이 사라진 것도 맞지만 내가 소중히 모으던 앨범이 갑자기 통째로 사라진 수준이니까 하루빨리 원인이라도 찾아서 복구시키.